이번 시간은 사인 법칙 적용 개념 정리를 해볼 건데요. 사인 법칙은 대단한 공식이죠. 예. 근데 일단은 공식부터 적어놓고 출발해 보면 사인 A분의 변 A는 똑같아요. 사인 B분의 변 B랑, 그리고 그 값은 사인 C분의 C랑도 똑같고요. 이 값은 또 얼마로 일정하냐면 외접원의 지름이요. 반지름 R을 두 배를 했으니까 지름이 되겠죠. 그 값으로 일정하게 똑같아요. 일단 생긴 것 자체가 좀 언짢습니다. 언짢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대단한 공식이냐면은요. 거의 신세계가 열립니다. 신세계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런 나무가 있다라고 칩시다. 나무요. 나무, 이런 나무가 어디에 있었대요. 이런 나무가 있었는데 어느 날 궁금했겠죠. 이 나무의 높이가요. 과연 높이는 얼마일까? 그래서 이 밑에서 얘를 이렇게 쳐다를 봤는데 와, 이 높이가 얼마인지 궁금했대요. 도저히 잴 수가 없어서 고민 고민을 하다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발견하게 된대요. 정사각형이라는 녀석이 네 변의 길이가 다 똑같은데 아, 대각선을 요렇게 연결을 하고 그거를 좀 더 연장을 해, 해보면 여기에 정사각, 그러니까 사각형을 그려보면 얘는 계속 정사각형이 나올 거고요. 당연히 정사각형은 밑변과 높이의 길이가 같다는 사실을요. 오, 이걸 발견하고 나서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 실제로 그랬대요. 그리스 시대 때요. 그 비씨 뭐 몇 세기 이럴 때요. 예. 요 조그만 삼각형 요거 하나를 자른대요. 나무로 뭐 잘랐겠죠. 그래서 그거를 이 친구한테 손에 쥐어줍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나무의 정 가운데 아래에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터덜터덜 터덜터덜 갑니다. 근데 가다가 갑자기 이 친구가요, 엎드립니다. 엎드려서 그 삼각형자를 이렇게 바닥에 대고 얘를 쳐다봤겠죠. 쳐다봤겠죠. 요, 요, 요 아래에서부터 쭉 쳐다봤을 때 얘가 어? 나무 꼭대기에 닿지 않네요. 다시 일어섭니다. 일어서서 뒤로 좀 더 갑니다. 좀 더 갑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 어느 순간 여기 나무 꼭대기에 시선이 딱 꽂힐 때가 있겠죠. 요 조그만 삼각형의 밑에서부터 빗변을 따라 시선을 이동했더니 나무의 꼭대기에 닿는 그 순간이 있었을 거라고요. 그러면 이 나무의 높이 계산이 되더래요. 내가 얼마나 걸어왔는지만 잘 계산해 보면 예를 들어 뭐 십칠 점 삼이 미터를 걸어왔다라고 치면 이제 이 나무의 높이는 오, 십칠 점 삼이 미터라고요. 왜요? 얘가 여기 이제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는 상태가 됐으니 얘는 당연히 정사각형이 되니까 밑변의 길이랑 높이는 길이가 똑같아질 거 아니에요.
오, 대단하죠? 실제로 대단하죠. 오, 그 동네 동네 천재 나타났다라고 얘기했겠죠. 난리 났을 텐데 인도에서는요. 당시 인도에서는 이렇게 사인이라는 걸 가지고 사인 일 도, 실제로 사인이란 기호의 출발이 인도에서 출발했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요, 아무튼, 아무튼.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사인 일 도가 얼마인지, 사인 이 도가 얼마인지 이런 것 따위를 아주 세분화해서 쭉쭉쭉쭉 적어놨었대요. 어딘가에다가. 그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한심해 보였을 거예요. 어, 왜 저러지? 왜 저렇게, 왜 저렇게 높이를 계산할까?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했을 것 같으냐면 그 인도 사람이, 인도 분이 이분을 보셨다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어이, 그냥 여기 처음부터 다시 다시 걸어가라고 지시를 내립니다. 그래서 터덜터덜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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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하다가 어느 순간 인도 분이 그만합니다. 그만. 그만 가래요. 그만. 그만요. 황당하겠죠, 이 사람은. 그리고 거기에서 그냥 나무 꼭대기를 쳐다보고 각도 계산을 잘 해보래요. 오. 그리고 이 사람이 걸어온 길이는 십 미터를 걸어왔다라고 한번 그냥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각도를 올려다 봤더니 육십 도였다라고 쳐볼게요. 오케이. 그러더니 인도 분이 어, 십 미터랑 육십 도라고요? 예, 그러더니 갑자기 요렇게 뭐 두루마리를 요렇게 펼쳤대요. 펼쳤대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실제 두루마리는 아니었겠죠, 뭐. 하여튼 뭐 두루마리를 이렇게 펼쳤더니 빼곡하게 숫자들이 막 적혀 있었대요. 근데 그 중에 뭐 실제로 이런 기호를 쓰지는 않았겠으나 탄젠트 육십 도가 뭐라고 적혀 있는 걸 발견하고 거기에는 우리는 지금 뭐 이게 루트 삼인 건 알지만 당시에는 루트 무리수 개념은 없었을 거니까 뭐 일 점 칠삼이 정도라고 적어 놨다라고 칩시다. 그럼 이제 이 나무 높이를 계산할 수 있대요. 어떻게 할 거냐면 탄젠트 육십을 읽어보면 되겠죠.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잖아요. 높이. 근데 높이는 지금 모르니까 x라고 하겠습니다. 탄젠트 육십은 밑변 십 미터 십분의 높이 x 모르니까요. x라고 할 텐데 탄젠트 육십이 여기에 적혀 있는 것처럼 일 점 칠삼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양변의 십을 곱하기만 해보시면 이제 이 x값 높이가 나오겠네요. 뭐라고 나오냐면 십칠 점 삼이 미터라고요. 훨씬 합리적이었겠죠. 그리스 그분한테는 만약에 이런 세계가 알려졌다면 신세계였을 거예요. 신세계. 깜놀했을 거예요. 아주 깜짝 놀랐을 거예요. 소름이 막 돋고. 그래서 이제 새로운 지식도 생겼겠다. 이제 사람들은 더 높은 세계를 바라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 이런 게 있어요. 지구입니다. 지구요. 그리고 위에 스타가 이렇게 있대요. 그래서 지구의 어딘가에서 이 별을 바라봤겠죠. 근데 궁금해진 거예요. 과연 이 길이는 얼마일까? 오, 수학을 좀 한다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궁금했겠죠. 이걸 계산할 방법이 없을까? 근데 이때까지의 지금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사인 법칙을 배우기 전의 모습이요. 사람은 사인 법칙을 배운 후 전이 그렇게 나뉘어지는 거예요. 사인 법칙을 배우기 전에는 지구가 둥글다는 게 너무 슬펐을 거예요. 우리는 늘 어떤 변의 길이를 구할 때 너무나도 의존해 왔어요. 직각삼각형에. 어떻게든 직각삼각형을 그리고 싶어서 어떻게든 직각삼각형을 그릴 수는 없을까? 되게 의존해 왔다고요. 근데 슬프게도 지구는 둥글어요. 둥글해서 둥글어서 저기 밖으로 나가기 전에는 직각삼각형을 그려낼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런데 너무 구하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사인 법칙을 통해서 계산을 해보면 지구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큰 오차 없이 계산이 됩니다. 이게 신세계죠. 소름이죠. 이제 그걸 우리는 배워야 돼요. 그걸, 그걸. 근데 사인 법칙은 꽤 많은 지식들이 동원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어떤 지식이 필요하냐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어요. 동그라미가. 그럼 동그라미에서 특정 호요. 특정 호. 이 호를 사용하는 호를 연결한 원주 위의 각이요. 우린 걔를 원주각이라고 하죠. 이 원주각은 이 원주 이 점이 어디에 있든 관계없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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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서로 각들이 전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요 지식이 하나 필요합니다. 우린 이미 알고 있죠. 예. 근데 옛날에는 이런 걸 발견하기까지도 대단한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거 가지고도 사인 법칙을 증명할 수는 없었는데 지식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그건 뭐냐면 어, 여기에 선이 하나 있어요. 당연히 중심을 지나는 지름이라고 치겠습니다. 지름을 한 변으로 사용하는 내접하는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주면, 오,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이 원주각은 어디에 있든 관계없이 또 구십 도가 된다는 사실이요. 근데 이것만으로도, 이 두 가지 사실만으로도 사인 법칙은 증명할 수 없습니다. 지식이 또 필요합니다. 지식은 자꾸 추가가 됩니다. 또 이번에도 슬프게도 동그라미가 하나 또 필요합니다. 어떤 지식이 필요하냐면 내접하는 사각형이요. 이것도 이미 우리는 다 알아요. 우린 생각보다 똑똑해요. 많은 걸 배웠어요. 실제로도. 더 많은 세계를 지금 알아가고 있는 겁니다. 마주보고 있는 두 각의 합은 백팔십 도라는 사실이요.
근데 이걸로도 안 됩니다. 이걸로도. 지식이 또 필요합니다. 또 필요해요. <laughs> 너무 많이 필요해요. 사인 이번에 원은 필요 없고요. 사인 세타라는 녀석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랑 똑같다는 사실도 필요합니다. 이렇게나 많은 지식을 동원해야 사인 법칙 하나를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워요. 그리고 모든 교과서랑 개념서들에서는요, 이 사인 법칙을 세 가지로 나눠서 증명을 합니다. 예각 삼각형일 때와 직각 삼각형, 그리고 둔각 삼각형. 그런데 그렇게 증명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저는 하진 않을 건데 당연히 해보셔야 돼요. 저는 옛날에 다 해봤어요. 해봐서 지금은 안 해도 돼요. 근데 여러분은 안 그래요. 여러분 해보셔야 되는데 제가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 이유는 그 세 가지로 다 증명을 하려면 이렇게나 많은 지식이 필요한데요. 만약에 예각 삼각형만 증명하자면 요거 필요 없습니다. 요거, 요거 필요 없어요. 요거, 요 지식 필요 없어요. 요 지식도 몰라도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요 두 가지 지식만으로 충분히 증명이 되기 때문에 예각 삼각형에서만 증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렇게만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념서 같은 걸 펼쳐 찾아보셔서요. 그 세 가지 경우를 모두 증명하시기 바랍니다. 자, 역시 동그라미가 하나 필요해요. 사인 법칙을 증명하려면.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가 그냥 임의의 예각삼각형 하나를 그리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아니, 너무 못 그렸네요. 다시 하면 되죠. 여기에다가 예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꼭지점 A라고 하고 얘를 꼭지점 B라고 하고 얘를 꼭지점 C라고 하고요. 삼각형은 이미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예. 꼭지점 A가 바라보는 대변을 small a요. 꼭지점 B가 바라보는 대변을 small b, 꼭지점 C가 바라보는 변을요 small c요. 이렇게 약속되어졌고요. 요 꼭지점 세 개랑 변 세 개를 삼각형의 육 요소라고도 얘기합니다. 예. 자, 어쨌든요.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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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는 일단 걷어내고요. 자, 사인 법칙을 증명하려면 꼭지점 하나를 정하셔야 돼요. 보통 A 가지고 많이 사용합니다. 일단 출발을. 근데 이 A를요, 원주각이죠. 원주 위에 있으니까 얘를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선택하셔서 좀 옮기셔야 돼요. 이때 오른쪽으로 옮기는 거는 꼭지점 B를 이용해서요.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는 C를 기준으로 한번 증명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는 그냥 오른쪽으로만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A가 어딘가로 이제 이동을 해 갑니다. 근데 아무 데나 가는 건 아니고요. B의 입장에서 이 원에 어딘가에 중심이 있을 텐데 꼭지점 B랑 중심이랑 연결한 연장선이요. 그게 원과 다시 만나는 점이 있을 텐데 바로 여기요.
바로 여기를 A랑 똑같은 건 아니니까 prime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딱 여기까지만요. 더 가셔도 안 돼요. 그리고 C까지 연결을 하게 되면 우리는 아까 성질 기억하시죠? 원주각은 서로 똑같다는 사실요. 그래서 각 A는 각 A prime과 현재 동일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동시키기를 딱 지, 그러니까 비, 그러니까 지름을 지름이랑 연결한 삼각형이 되도록 각을 옮겼다 옮기다 보니까 A prime 씨비라는 이 각은 구십 도가 됩니다. 바로 우리가 좋아하는 직각삼각형이에요. 우리는 직각삼각형만 보면 본능적이어야 돼요. 딱 떠올라야 돼요. 피타고라스와 사인, 코사인, 탄젠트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피타고라스가 아닌 각 A prime에다가 사인을 붙일 겁니다. 사인을, 사인을. 오, 간단하게 얘기해서 사인 A prime을 말씀드리는 거죠. 근데 사인 A prime을 읽어보시면 이제 사인이라는 거는 결국 꼭지점에서 빗변을 따라 올라간 다음 구십 도를 향해 이렇게 높이라고 표현하는 이 부분으로 떨어지는 값이요. 오, 이때 꼭지점 A가 바라보는 대변의 대변은 우리는 small a라고 쓰는 건 이미 약속되어진 거니까요. 여기에 길이가 A가 되겠죠. 그리고 지름은 지름은 외접원의 반지름을 보통 large R이라고 하니까 지름은 이알이 되겠죠. 그래서 sin A prime은 이알분의요. 이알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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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되냐면 A가 되면서 위에 있는 사인 법칙의 공식과 유사한 식이 등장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A prime은 sin A prime은 각 A가 똑같으니까요. prime을 지워내고 sin A라고 적어도 되겠죠, 우리가. 그럼 이제 이거를 양변에 이 R을 곱해 주시고요. 또 sin A로 나누어 주시면 sin A로 나누어 주시면 결국 이 식은 이 R이 sin A분의 A라는 이푸장한 식이 유도가 되고요. 이 짓을 꼭지점 B를 가지고도 사용해 보시고 C를 가지고도 해보시면 요런 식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은 모두 이알로 똑같은 상황, 여긴 B겠죠. 이알로 똑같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걸 이제 같아라고 놓으면 위에 있는 식과 동일한 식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이게 사인 법칙입니다. 예. 근데 별 느낌은 안 들죠. <laughs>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하라고요? 이거, 이거 가지고 어떻게 별까지 거리를 계산하라고요? 맞아요. 할 수 없어요. 공식을 알아서 활용할 수 있었다면 수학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겠죠.
쉬웠, 아니, 쉬웠겠죠. <laughs> 쉽지 않았다가 아니라 쉬웠겠죠. 근데 수학 쉽지 않잖아요. 우리가 활용하기까지에는 굉장히 많은 훈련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포인트 몇 개만, 한 가지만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별까지의 거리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얘기해 보러 가자고요. 사인 법칙은 일단 실제로 적용할 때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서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다음 강에서 얘기하겠습니다. 여기는 딱 한 가지 포인트만요. 이 얘기도 아주 그냥 조금만 얘기하겠습니다. 요 부분을 뜯어와서 한번 적어보게 되면 사인, 아이고 아이고 사인요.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라는 이 식이요. 근데 이게 등식인데 이게 항등식 아니에요. 이 식이 방정식입니다. 방정식. 특정 값에만 만족되는. 근데 그 특정 값이라는 게 변하는 게 요 A도 모르고, 아이고, 아이고. A도 모르고 우리가 지금 현재 각 A도 모르고요. 변비도 모르고 각 B도 몰라요. 우린 네 가지나 모릅니다. 네 가지나. 근데 이걸 바꿔서 얘기하면 어느 세 가지만 알면 나머지 하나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만 알면 나머지 하나는 반드시 나와요. 그래서 그 필요한 세 가지가 뭔지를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데요. 그게 삼각형 그림에서 얘기하자면 아까 육 요소 얘기했죠. 삼각형은 여섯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중에 우리한테 딱 필요한 장면은 네 가지 장면이요. 그걸 확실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화살을 이렇게 쏴봅니다. 화살을. 근데 화살은 원칙이 있어요. 각이 쏠 겁니다. 가, 각이. 대변한테요. 대변한테. 대변한테 이런 식으로요. 화살 두 방만 쏘면 됩니다. 화살 두 방만. 어, 이렇게 쏘면 어, 각이 A한테 쐈고요. 각이 B한테 쏜 거예요. 대변한테. 그래서 이 네 가지 부위가 바로 우리가 필요한 요소들이에요. 이 중에 어떤 세 가지만 알게 되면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구할 수 있다고요. 무조건, 무조건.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걸 적용하고 이런 훈련은 다음 강에서 본격적으로 할 거고요. 지금은, 지금은 아까 그 별까지 거리를 한번 구해보면서 어, 요런 식으로 활용이 되는 거구나 정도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슬펐던 별 지구에게 돌아와서 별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러 가겠습니다. 이제 이 사람은 달라졌어요. 이 지구 위에서 저 별을 바라보고 있는 이 사람은 다른 사람입니다. 이제 왜요? 사인 법칙을 아는 자거든요. 이분은 사인 법칙을 아는 자예요. 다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직각삼각형 따위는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얘가 아니죠. 이분이죠. 이분은 이제 지구를 걸어갑니다. 지구를 걸어가서 얼마 지나지 않아 멈춰서서요. 다시 경건한 마음으로 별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렇게요. 다시 한번 그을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제 요 삼각형을 가지고 길이 계산을 할 수 있대요. 근데 이렇게 얇게 그려놓으면 여러분이 좀 알아보시기 힘들 테니까요. 제가 옆에다 약간 좀 오버해서 그려놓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안 생겼지만 이분이 여기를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에 스타가 있고요. 그리고 이분이 걸어오신 자취의 길이는 십 미터입니다. 이분은 아, 십 미터? 십 미터 너무한 것 같네요. 백 미터라고 하겠습니다. 백 미터. 백 미터 괜찮잖아요. 아니, 십 킬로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요. 이분은 이제 십 킬로미터를 걸어왔어요. 근데 이 변, 여기를 빨갛게 표시를 해놓을까요? 별까지의 이 거리를 빨간색이라고 했을 때 이 길이를 구할 때 이분은 이제 사인 법칙을 적용할 겁니다. 사인 법칙을 적용하고 싶으면 화살을 쏠 거예요. 화살을 쏴서 세 가지를 알아내야 됩니다. 근데 이변이 알고 싶은 거니까 이 대변한테 화살 한 방은 무조건 들어가야겠죠. 그럼 우리는 아, 내가 이 각을 어떻게든 구해내야겠구나. 근데 이건 별 문제가 없었을 것 같아요. 이분한테. 왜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얘를 연장을 시켜놓고 별을 바라봤겠죠. 뭐 그 각도가 지금 끝까지 계산은 안 될 거, 안 될 것 같아요. 삼각형의 특수각이 아닌 이상은 제가 외우고 다니질 않아서 이 각도가 뭐 백오 도, 아니 백오 도, 이게 구십 도를 넘진 않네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예, 이분이 딱 올려다 봤더니 뭐 한 칠십 도였다라고 칩시다. 예. 그러면 이 빨간색 각은 백십 도가 되겠죠. 이렇게. 오, 됐어요. 화살 한 방은 해결이 됐습니다. 지금 두 번째 화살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그 두 번째 화살을 이런 식으로 쐈다면 이건 진짜 별로네요. 이건 진짜 별로예요. 이건 정말 별로네요. 아, 이건 진짜 아닌데요. 왜요? 그러면 이 각을 한번 알아낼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 예, 요 각은 출발 지점에서 별을 바라보고 각을 재보면 되겠죠. 뭐 그 각이 예를 들어 육십 도였다고 칩시다. 요 각이 육십 도였다라고 칠게요. 그러나 우리가 사인 법칙을 적용하려면 얘가 바라보고 있는 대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대딱 큰 변, 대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대변. 근데 그 길이가 얼마인지는 알 수 없잖아요. 우리 지금 별까지의 길이 못 재서 그런 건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화살을 쐈다면 사인 법칙 적용을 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에이, 다른 선택을 해야 돼요. 다른 선택. 그럼 당연히 이 스타가 있는 별에서 화살을 쏴야겠죠. 그러면 어? 대변의 길이가 십 킬로미터인 거 아닐까요? 우리는 어떻게든 아마 이분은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 각을 알 수는 없을까? 저 스타가 있는 곳에 저 각은 얼마인지 알 수 없을까? 그 고민을 했겠죠. 근데 그거는 그렇게 큰 고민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이미 한 각이 육십 도고 다른 각은 또 백십 도라는 건 알았으니까 둘이 합치면 백칠십 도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십 도만 되면 되겠죠. 이렇게. 끝났습니다. 지금 끝났어요. 얘기하자면 이렇다고요. 이렇다고요. 화살 두 방을 이런 식으로 바라봤다고요. 이런 식으로. 그 중에 이거 알고요. 이거 각 압니다. 십 도인 거. 그 다음에 여기 대변 압니다. 십 킬로미터인 거요. 얘요? 이 대변 모릅니다. 몰라. 예, 모릅니다. 예. 요것만 몰라요. 그러면 우리가 세 개를 알게 됐으니 나머지 하나를 아는 건 쉽잖아요. 바로 사인 법칙 때문에. 오, 그래서 이제 우리 기쁜 마음으로 사인 법칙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분 막 흥분되셨겠죠. 사인 십 도요. 스타가 있는 곳에서 바라본 대변의 길이 십 킬로미터요. 십이라고 할게요. 이 값은 똑같을 겁니다. 예, 뭐랑요? 사인 백십 도에서 바라본 거예요. 백십 도에서. 백십 도에서 바라본 건 변이 x니까 x 이렇게 쓰기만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인도에 가서 예, 사인 십 도가 얼마인지 사인 백십 도가 백십 도가 얼마인지만 알아오면 x 값이 나오겠죠. 이 지구에서 저 멀리 있는 별까지의 거리를 계산할 수 있게 됐다고요. 물론 우리는 인도까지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가지고 계신 책에 뒤를 펼쳐보면 거기에 삼각함수 표가 나와 있죠. 그거를 찾아봐서 사인 십 도, 사인 백십 도를 여기다 적어놓고 계산만 하면 여러분은 정답을 알아낼 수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게 가능해진 게 사인 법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강은요, 제가 사인 법칙을 적용하는 어떤 훈련 그런 걸 시, 시키고 싶었던 건 아니고요. 이 사인 법칙에 대해서 증명하는 거를 좀 진지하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공식인지도 알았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보다 중요한 거는 어, 뭔 얘기를 하려는지 까먹었네요. <laughs> 아무튼요. 아무튼 이, 이 사인 법칙의 소중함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본격적인 적용 훈련은 우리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얘기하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직각삼각형을 버릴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이 깨닫는 게 저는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걸 버려셔야, 버리셔야 돼요. 그래야 신세계의 문이 열립니다. 예. 끼익하고 예. 진짜입니다. 예. 직각삼각형이 아니래도 변의 길이를 길이, 구할 수 있다는 확신. 당연히 그 도구는 사인 법칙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